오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운전을 하면서 악한 사람을 안 만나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운전을 하다 보면 접촉사고부터 해서 크고 작은 사고가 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내가 불법 유턴이나 차선 변경 등 내가 잘못해서 위반한 경우 내가 책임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장기간 입원 같은 피해를 호소하면서 높은 보험 합의금을 노리면 꼼짝없이 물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노리고 위반이 잦은 곳에 숨어있는 사기꾼들이 있다고 합니다. 일부러 위반하는 순간 사고를 일으키고 그 과실을 이용해서 보험금과 합의금을 뜯어가는 그러한 사기 사건들이죠. 나의 잘못이 있기 때문에 악한 사람들이 마음을 먹고 덤벼들면 그 악한 행동에 꼼짝없이 고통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소위 혐오범죄 같은 묻지마 폭행 같은 그러한 악한 일들도 있습니다. 과거에 고등학교 시절 같이 친했던 형이 학교를 갔다 돌아오는 길에 아무 이유 없이 자전거를 탄 어떤 사람들에게 폭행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얼굴이 붓고 멍이 들고 그리고 찢어져서 바늘로 꿰매고 그렇게 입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악한 일은 지금도 발생하고 또 누군가는 피해를 당합니다. 우리의 일상 삶에서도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는 이용당하고 또 이유 없이 고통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악한 사람을 만나지 않는 것이 또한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살면서 때때로 피하지 못하고 악한 일에 피해를 보고 고통을 어쩔 수 없이 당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나의 작은 실수나 욕심 때문에, 또한 때로는 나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도 악한 행동을 하는 그 악한 사람 때문에 애매하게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악함에 대한 보호와 구원을 간구하는 기도는 사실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상적인 우리의 바람이기도 할 것입니다. 말하자면 오늘도 무사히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한 것이죠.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의 헬라어 원문을 참고하면 그 악이라는 단어는 악한 것 혹은 악한 자라고도 번역될 수 있는 정관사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악한 것, 악한 행위, 악한 죄악 혹은 그 악함을 일으키는 사탄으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악에서 우리를 건지시옵소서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피하고 기도해야 할 악은 외부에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그러한 악에 대한 구원에 대한 기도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우리가 선택하는 죄된 행동, 그 죄된 행동 때문에 시험에 넘어져 결국 고통받게 되는 그 죄악에서 구원을 구하는 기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매하게 당하는 이러한 모든 악과 때로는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는 이 모든 죄악에서 우리를 건져내 달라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기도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와 연결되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시험을 이겨야 하지만 시험에 빠지고 시험에 넘어져서 죄악된 것을 선택하고 악한 것을 선택한, 그래서 악에 빠져 있는 그러한 순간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시험에 넘어져 악에 빠져 있을 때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시험에 빠지는 것을 덫에 걸리는 것을 비유했습니다. 네, 티비 방송을 보면서 덫에 걸려서 발이 잘린 동물들을 보았습니다. 덫에 이미 걸린 동물들은 자기 힘으로 덫을 빠져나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누군가 사람 같은 존재가 와서 구해 주어야 하죠. 끔찍하게 다리가 절단나고 빠져나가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나 야생에서 다리가 잘린 짐승은 오래 생존할 수 없습니다. 잘 사냥할 수도 없고 도망 다닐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죄악에 빠져 죽을 운명 속에 고통당하며 아무리 울부짖더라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가 시험에 대항할 능력도 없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악에 빠져 고통할 때도 빠져나올 방법이 없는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이, 이것이 우리 인간의 현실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이 기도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생각한 이중적인 구원의 기도라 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시험에 혹 빠져 넘어져 악을 선택하고 시험에 넘어져 악을 선택했을 때 그 악 때문에 고통당하는 것은 한편으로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순간이라도 뻔뻔스럽고 한편으로 미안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께 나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는 것입니다. 멸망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교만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할 수 없습니다. 내 무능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 있습니다. 악에서 구원을 구하는 이 기도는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고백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인간이 어떻게 실패했고 하나님께서 그 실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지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악과 능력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의 구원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기를 소원하며 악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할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우리를 만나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모든 시험 가운데서 이길 수 있도록 힘주시고 혹 우리가 시험에 넘어져 악함 가운데 고난을 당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오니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의 힘과 능력과 의지가 나를 구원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구원의 손길을 날마다 체험하고 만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